이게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실제로.
피해 금액에 대한 변제는 잘 되나요? 네, 반갑습니다. 후랭입니다. 오늘 좀 특별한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제가 약력을 봤는데 뭐지?
<laughs>
왜 이분이 저한테 연락을 줬을까 싶은데 변호사님과 함께 경제범죄 위주로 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현이 뭐 금융사기나 경제범죄나 이렇게 특별히 정해진 건 아닌데요. 금융범죄를 하면은 조금 한정적인 것 같아서 두루두루 이야기해 보려면 제목은 그렇게 <laughs> 경제범죄라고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력이 특이하십니다.
네. 특별하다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저희가 이제 일반적인 변호사로서는 아는데 제가 주로 진행하는 사건이 좀 특이한 편이라면 특이한 편이죠. 일반적으로 변호사들 중에서도 형사를 주로 하는 변호사는 좀 수가 적은 편인데요. 저는 형사 범죄를 주로 하고 그 중에서도 사기, 유사수신, 그리고 보이스피싱, 도박 사이트, 아까 말씀드린 경제범죄 위주로, 예, 그 기획부동산, 예, 맞습니다.
기획부동산.
기획부동산도 사기 위주죠. 예, 그런 걸 위주로 진행합니다.
네. 저희는 사실 피해를 당하지 말자 약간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운영하는 채널인데 피해자를, 맞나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표현이 맞나요?
예, 맞습니다. 피의자, 피고인, 예, 피고인.
피의자, 피고인, 네.
쉽게 뭐 범죄자라고 하시죠. <laughs> 예, 변호하는 쪽이죠.
범죄자를 도와주는 변호사 일을 하고 계세요, 주로.
도와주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 의뢰인들이 이제 그런 일을 당한 분들의 편의보다는 사실 이제 하신 분들 편에서 제가 이제 변호를 주로 진행을 하는 게 맞죠.
범죄자들 분들께 지금 보고 너네 마음껏 범죄 저질러라, 내가 커버 쳐줄게, 뭐 이런 겁니까?
아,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오늘 이제 동영상을 이제 찍게 된 것은 우선은 이제 제가 후랭이님하고 어떻게 연락이 닿게 됐냐면 이제 뭐 나중에 말미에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은 저도 이제 뭐 변호사이기 이전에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경제인으로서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유튜브를 보다가 보니까 후랭이님께서 아주 알찬 콘텐츠로 다양한 기획을 많이 진행하고 계셔서 제가 평소에 후랭이님의 열렬한 <laughs> 시청자입니다, 먼저. <laughs> 그래서 기회가 닿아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고요. 먼저 그 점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경제에 대해서 그렇게 경제 범죄에 대해서 주로 진행하는 변호사지만은 역지사지 입장에서 범죄자를 변호하다 보니까 알고 있는 그 내막이라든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린다면은 이제 다른 피해자들을 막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예, 저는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곽준호 변호사고 지금 법률사무소 청의 대표 변호사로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스피싱, 사기 유사수신, 그리고 도박 사이트 등, 그리고 기획부동산 같은 이러한 사기 경제 범죄를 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범죄자 편에서요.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거예요, 사실. 뭐 부동산 이런 거를 떠나서 보이스피싱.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요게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알려진, 이제 여론에서 상당히 많이 알려졌죠. 제가 보이스피싱 범죄를 사실 처음 접한 거는 한 4년 넘어서 4, 5년 전이었는데요. 제가 서울구치소 내에서 이제 형사사건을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서울구치소가 이제 각종 형사 이러한 범죄의 최전방이라고 할 수 있죠. 가장 최신 <laughs> 범죄자들과 가장 거물급인 사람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신상, 가장 트렌드가 제일 빠른 것이죠.
아, 신상.
신상, 그렇죠. 신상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 이런 범죄가 있다는 것을 상당히 좀 일찍 접했죠. 일찍 접하고 저도 이제 다양한 이러한 그 해결책을 이제 실전을 통해서 많이 뭐 연구도 하고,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각 보이스피싱 조직 내에서 각 범죄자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대한 저희 나름대로 이러한 그 기준이 이미 어느 정도 정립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이제 이 자리에 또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예, 자리 만들어야 되니까 뭐 여론에 많이 나와 있는 것처럼 전화나 이거 조심해야 되죠.
그렇죠.
조심해야 되고 뭐 다 워낙 유형이 다양해가지고요. 저희도 뭐 볼 때 깜짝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참 조심해야 한다고 해도 어렵죠. 또 이 자리에 나왔으니까 좀 신상또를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요. 요새는 어플리케이션을 피해자 핸드폰에 깔게 하거든요. 처음 들어보셨죠?
네.
그 어플리케이션을 핸드폰에 깔면 어떻게 되냐면은 피해자가 전화를 하는 전화를 가로챌 수가 있어요. 자기가 그 전화번호를 자기를 감추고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전화번호를 보이게 하는 거죠. 그럼 발신을 뜰 때 보면 이거 한국은행이네? 국민은행이네? 아니 검찰이 이게 뜨게끔 바꿀 수 있는 거죠. 그거를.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범죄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자기가 스스로 깔진 않잖아요.
스스로 깔게끔 해야죠, 우선은.
어떻게 유도를 합니까?
아, 그게 이제 <laughs> 또 어려운 점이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서 뭐 요걸 깔아야지 대출이 된다거나 뭐 다양하게끔. 일단 그거가 깔리면은 상당히 이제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문자까지는 봤거든요. 문자 날라오면 이상한 링크 있잖아요.
예, 아, 그렇죠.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죠.
그걸 이제 클릭하면은 뭐가
예, 비슷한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 소액 결제가 되게끔 하는 것은 맞죠, 맞죠.
소액 결제가 되게끔.
이제 그건 옛날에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보내는 전화, 받는 전화를 다 자기가 조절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한 범죄를 통해서 검거가 돼서 저희가 이제 변호까지 하는 데는 또 시간이 걸렸을 테니까 실제적으로는 이러한 것도 저희가 알기 전에 이미 한 늦으면 6개월, 빠르면 한 1년 전에 먼저 다 진행이 됐던 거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예전에 뭐 단순 사칭을 한 단계 또 넘어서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겪었던 거는 그 검사, 무슨 무슨 지검 검사 해가지고 뭐 이렇게 공문까지 보여줘요.
아, 맞습니다.
네, 윤석열 지검장 이 직원까지 찍혀있는 그걸 위조를 해서 그걸 메일로 보내주더라고요.
네. <laughs> 네, 큰일 나죠, 그러면. 네. 아이고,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면 큰일 나죠. 네. 안 되죠, 네. 아마 그래, 요즘도 그게 걸리나 싶기는 한데요. 그래도 또 계속 피해자들이 생기고 또 다양한 방법도 생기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도대체?
이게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실제로. 근데 돈을 많이 버는 거는 최소한 사장 이상급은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이스피싱 조직 내에서도 그 밑에 있는 하범들이라고 해야 될 수 있는 전달책, 현금 받아서 전달한다거나 입금해 준다거나 하는 사람들, 내지는 이제 단순한 전화 거는 사람들은 약간 소모품처럼 이게 계속 버려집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자기가 잠깐의 이러한 호기심 내지는 유혹에 넘어갔다가는 큰일 난다는 것을 아시고 조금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양쪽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 하단이나 사장이나 다 어차피 처벌을 받는 건 똑같잖아요.
처벌받는데요. 이제 사장들은 돈이 많으니까 이제 안 들어오죠, 우리나라에. 계속 도망을 다니면서 중국 갔다가 뭐 어디 갔다가 어디 갔다 하면서 다니다가 가끔 여권 무효화 조치로 인해서 출국 장에서 뭐 필리핀 같은 데서 잡히는 경우가 있기는 해서 대부분 중국에서는 또 어떻게 어떻게든 다 지내시더라고요. 돈이 많으시면.
우리나라 사람들이죠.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사장들이 처음에는 많이 하다가 조선족들이 또 그런 <laughs> 거를 배워가지고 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약간 억양 이상한
예, 그래서 사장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돈도 많이 벌고 참 잡기도 힘든데, 주로 이제 뭐 많이 주변에서 많이 검거됐다 잡혔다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전화 거는 상담책이라든지 팀이라고 하죠. 상담책이라든지 현금을 받아서 피해자로부터 받아서 전달하거나 또 입금해준 요런 정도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통장을 빌려주거나 대포통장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돈이 많이 없고 그걸로 받는 것도 좀 한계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나중에 처벌도 많이 엄하게 받고 또 돈은 많이 벌지 못하고 그런 유혹에 안 넘어가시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용당하는 거네요.
이용당하는 거죠. 계속 소모품처럼 이용당합니다.
조직 구성, 팀빌딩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네.
<laughs> 기업이니까 어쨌든 <laughs> 범죄 집단이지만 어쨌든 그런 팀빌딩은 그러면 그 사장은 어떻게 모의를 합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사장이 이제 밑에 있는 팀장급이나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오면서 팀장급들이 또 아름아름으로 또 이렇게 데리고 옵니다. 범죄를 막상 딱 잡으면 하범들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주로 많이 잡힌다는 이 전화 상담책이라든지 인출책 이런 사람들 경우는 가족이라든지 동네 친구들 또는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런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예.
그럼 같이 커플이 범죄,
커플이에요, 커플. <laughs> 예, 커플이 범죄를 같이 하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커플들 같이 이제 피해자 합의할 때 좀 많이 같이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젊은 나이에 잠깐의 이런 해외 여행 겸 뭐 돈 좀 벌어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상당히 이게 중대하고 위험한 범죄인 걸 아시고 절대 그런 유혹에 안 빠지셔야 됩니다. 네.
보이스피싱이나 그 대포통장 이런 것과 관련된 형량? 뭐 다 다르겠지만 사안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기준이 이제 대략적으로 내부적으로 이제 검찰에서 검사님들 구형, 그러니까 이 정도 형을 주세요 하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정말 들으면 무시무시할 텐데요. 이 단순한 전화하는 상담책 기준으로 구형량이 5년에서 시작합니다. 스타트가 5년이에요.
아, 콜센터 스타트 5년, 5년.
스타트 5년, 5년, 6년 올라가고요. 그 위에 뭐 상범들 기준으로 팀장 이상 가면은 뭐 10년, 12년, 뭐 그 위에는 뭐 무한정이죠. 그래서 검사님들이 이러한 척결한 의지가 아주 강력하십니다. 네, 아주 그래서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아주 고맙고 좋은 일이고 저희 <laughs> 일하는 데는 참 겁이 나고 겁이 나고 하죠.
어려우시겠네.
근데 이제 반면에 이제 그럼 형량은 어떻게 되는지가 또 중요하지 않겠어요?
실제로
판사님들은 예, 실제 상담하시거나 전화로 이제 유인하시거나 현금 전달하시는 분들 기준으로는 이제 실형이 나오면은 보통 한 1년 6개월에서 많으면은 기간이 오래되고 수익도 많고 하면은 뭐 3년 6개월까지도 나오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약간의 중간 이상의 팀장급 정도 된다 하면은 3년에서부터 이제 한 6년, 7년까지도 나오고요. 7년, 8년도 나오는 그 정도 나오고, 진짜 사장급들은 뭐 10년 뭐 많이 나오죠. 10년도 나오고 8년 정도부터 사장급들은 뭐 보통 스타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량이 일반적인 사기죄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사회적으로 워낙 피해가 크고 좀 많고, 예, 그리고 크고 하니까, 네, 그렇게 그런 것들이 고심해서 구형도 검사님께서 하시고 판사님께서도 그렇게 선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피해 인원도 많고 금액도 많고.
네.
그럼 실제로 다 그걸 형을 다 삽니까?
보통 상담책들도 1년 6개월 최소한 실형이 기본인데 제가 1심 기준으로 뭐 집행유예도 받아들이고 저희가 성과 괜찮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도 잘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는데요. 이제 가석방이 되느냐 문제는 초범이셔야 되고요, 가석방은. 그리고 안에서 생활을 잘 하셔야 돼요. 싸우고 이러시면 안 되고. 그래서 분류심사 때 잘 받아서 S2 등급 이상을 잘 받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판결문에 합의를 했다는 게 지켜야 되거든요.
아.
피해자들하고 어쨌든 피해자가 있는 범죄는 가석방이든 형량을 잘 받게든 어째서 하려면 기본적으로 피해자와의 뭔가를 해야 됩니다. 피해자와 싸워서 깨면, 난 진짜 이거 너 피해자 아닌데 왜 했냐, 싸워서 깨면 그게 무죄가 되는 것이고요. 합의를 해가지고 잘 달래면은 이제 감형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하고 정말 잘 이게 마무리가 잘 돼서 피해자가 나도 괜찮다, 이 사람 나도 용서해준다, 이렇게 되면 집행유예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는 되게 소액이잖아요, 사실. 막 몇 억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한 사람당 피해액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그런 피해 금액에 대한 변제는 잘 되나요?
피해자 연락처 확보부터가 이제 보이스피싱의 첫 단계죠. 피해자들이 많은 경우에는 많이 있고 또 연락처도 바뀌기도 하니까요. 거기서부터 이제 가서 이제 저희가 설득을 하시는 거죠. 일반적인 사기죄 기준에서는 1대1로 사기를 보통은 치기 때문에 <laughs> 이게 표현을 편하게 하자면 사기를 치기 때문에 한 사람이 100만 원의 이득을 얻었다 그러면 상대방 100만 원의 손해를 본 거기 때문에 그대로지만은 보이스피싱은 100만 원의 피해를 당한 사람이 계시면 그 피해금을 다 나눠서 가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피해를 저희가 합의를 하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제 연락을 드려보면은 참 사정이 안타깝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합의를 잘 하는데, 합의를 진정성 있게 사정을 설명드리면 합의가 잘 안 되는 경우는 보통은 잘 없고, 다만 금액적인 부분에 조금 원하시는 거가 차이가 있을 때 조율하는 그게 관건입니다.
그 금액이라 하면 피해 금액 다 하면 사실 그래도 합의해줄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은데.
네, 피해 금액 기준이죠. 네. 예, 좋은데 사장급 이상이 아니고서는 그렇게 돈이 잘 없어. 보통은 이제 젊은 분들은 보통 자기들도 부모님의 도움, 자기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막 이렇게 하니까 여의치 않은 경우가 좀 많이 있죠.
아. 보이스피싱을 하는 범죄자들의 심리가 되게 궁금합니다. 이게 끊이지 않잖아요.
끊이지 않습니다.
이게 툴만 바뀔 뿐이지.
네, 맞습니다. 네.
왜 그런 겁니까 도대체?
일단은 사장들은 돈을 잘 벌고요. 사장들은 돈을 잘 벌고 그 사람들이 이제 사장들이 돈을 잘 버는데 요즘은 조금 덜한데요. 요즘에 이제 범죄로 이제 처벌을 받아서 재판을 받는다고 하면은 실제 범죄는 요즘 한 게 아니라 뭐 6개월, 빨라 6개월 전 아니겠어요? 6개월, 1년 전이니까 그 전에, 그러니까 지금처럼, 지금은 점점점 많이 홍보가 되어 있지만 그 전에는 실제로 이 정도로 잘 몰랐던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실제로 중국으로 넘어간다거나 하신 분들 중에서는 조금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보이스피싱인지 모르고 불법 도박 사이트라든지 내지는 뭐 그냥 단순한 다른 업무, 물론 합법적이지는 않지만 다른 업무로 알고 가신 분들도 많고요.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가볍게 생각하고 가셨다가 큰 코 닥치는 거죠. 한국에 영원히 안 들어올 수 있으면 몰라도 일단 들어오셔야 된다고 생각, 자신이 한국에서 어쨌든 살아야 된다면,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야 된다면은 언젠가는 걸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 하셔야 됩니다. 조심하는 게 안 하셔야 되죠. <laughs> 조심하는 거라고 하니까 뭐 잘 피해 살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안 하셔야 됩니다.
네. 아, 역시 피고인 편 아닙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그런 분들이 아예 싹 그런 걸 안 해버리면 변호사님 먹고 사는 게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네. 저희는 이제 항상 서울구치소에서 주로 제가 이 사건을 많이 하는데요. 이러한 보이스피싱 트렌드 생긴 게 이 전체적인 형사의 역사에 비하면 아주 최근이잖아요. 나중에는 또 다른 새로운 것들이 생겨서 거기 항상 또 되니까 보이스피싱 범죄가 없어졌다고 해도 저희는 뭐 <laughs> 다른 일도 열심히 해서 해도 괜찮으니까요.
아, 또 새로운 유형이 나온다? 네.
중국이나 필리핀이나 뭐 어디 안 넘어가시고 더 피해도 안 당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